처음에는 전문가를 좀 재미로 시작했습니다. 예, 뭐 전업 투자자 일단 7년 동안 뭐 하다 보니까 그 생활이 좀 많이 지겨워졌기도 했고요. 좀 뭔가 새로운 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게 된 게 전문가 생활이거든요. 그냥 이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어서 뭐 전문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뭐 죄송합니다. 제가 전업 투자를 7년 정도 하다 보니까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전부 다 그러잖아요. 차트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사실 인맥도 없고 돈도 많이 없다 보니까 사실 고급 급등하기 전에 종목들이 급등하기 전에 고급된 그런 정보들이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차트에 집중을 하고 차트에 의존하고 차트를 좀 맹신하다 보니까 제가 좀 차트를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. 사실 이제 저에게는 이 주식 사부님이 계십니다. 그 사부님이 제가 차트를 기똥차게 잘 본다고 해서 완전 차트영웅이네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차트영웅 하다가 이제 가볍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필명이 좀 차트영웅 되었습니다. 뭐 비법이 있다면 일단 사실은 제 매매 스타일부터 좀 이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사실 제 매매 스타일은 단기 집중 매매입니다. 확실한 종목에 저는 화끈하게 베팅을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, 그래서 확실한 종목에 화끈하게 베팅해서 단기간에 뭐 수익을 내고 나오는 스타일로 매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원래 저는 항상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. 원래 한 달에 원금 대비 100% 수익이 나야지만 된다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시간이 많을 때 또 인터뷰를 한다면 이 매매 기법들이거나 이런 건 다 싹 다 알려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인터뷰이기 때문에 좀 짧게 한다면 TV 방송이나 제가 무료 온라인 방송을 항상 진행하거든요. 그쪽에서 항상 한 달에 원금 대비 100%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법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니까 뭐 참여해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